하나님 안에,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의 우리의 삶의 실천들이, 우리의 삶의 형식의 모습들이 조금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고백과 일치되어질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 그렇게 우리가 하나하나 노력하며 갈 때마다, 우리가 그렇게 하나하나 실천하며 우리가 그 형식을 세워갈 때마다 여러분, 그 시작점에서부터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기 시작하고요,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고, 거기서부터 회복이 나타나기 시작하고, 거기서부터 놀라운 열매들이 맺혀지게 될 거예요. 그 시작이 우리 모두 나로부터 시작될 수 있기를 소망해요. 어떤 부분에서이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다면 그 사랑을 이제 내용으로만 여러분들이 고백하고 기억하지 말고, 그리고 여러분 입술로만 그 내용을 읊조리지 말고 여러분의 삶의 형식으로 살아내 보십시오.